기존 고객 관리를 위해서 시간을 쓰고 신규 고객 관리를 위해서 시간을 쓴다. 본인이 5대5도 해보고 4대6, 6대4, 7대3, 3대7 다 해봤대요. 근데 기존 고객 관리를 위해서 시간을 쏟을 때 가장 세일즈가 잘 되더라는 거예요.
협상의 모든 것, 류재언의 협상스쿨.
네, 안녕하세요. 협상 전문가 류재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세일즈 협상의 두 가지 비밀, 특히 세일즈를 정말 너무나 잘하는 국내 최고의 세일즈 전문가로부터 얻은 세일즈 협상의 핵심적인 비밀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4, 5년 전에 한성자동차라고 하는 벤츠 딜러사의 딜러 중에 당시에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었던 우리나라에서 가장 세일즈를 잘하는 한성자동차 신동일 이사님이라는 분을 뵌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본격적으로 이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만나고 싶은 사람을 진짜 만날 수 있는 비법을 한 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내 지인이 아니고 그리고 내 지인의 네트워킹과 인맥을 가동해도 손에 닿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친구 알아? 라고 해서 그 사람이 안다 그러면 소개시켜 달라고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 근데 너무 만나보고 싶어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성자동차의 신동일 이사님도 그렇게 만나 뵀었습니다. 생각보다 단순한데요. 비결은 바로 정중하고 진심을 담은 콜드 메일을 보내보는 겁니다. 내가 정말 만나고 싶은 사람 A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이메일 주소를 얻는 건 사실 어렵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구글링을 한다거나 어떤 방식으로든 이메일 주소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 이메일 주소만 얻는다면 그 사람에게 이런 tone and manner로 이메일을 써보는 것이죠. 저는 누구이고 그리고 어떤 이유 때문에 당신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원하시는 시간과 원하시는 장소에 제가 찾아뵐 테니 한 15분에서 20분 정도만 티타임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 라고 이야기하면 의외로 확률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저는 이런 방식으로 메일을 보내면 3번 중에 2번 이상은 성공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방식의 이메일을 이렇게 정중하고 예의 바르게 간절하게 보낸다면 상대방이 거절의 이유를 찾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사람도 15분, 20분의 시간은 있어요. 근데 본인의 신분을 명확하게 밝히고 본인이 만나고 싶은 이유를 정중하게 설명을 하면서 원하시는 시간에 원하시는 장소에 찾아뵙겠다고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 거절하기가 진짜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 메일, 콜드 메일을 보내서 한성자동차의 신동일 이사님을 찾아뵀어요. 제가 찾아뵌 이유는 심플해요. 저는 한 분야의 최고의 자리에 있는 분들을 찾아뵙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내공을 느끼고 배우고 싶었어요. 세일즈 장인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 신동일 이사님, 이분은 그 당시에 제가 만났을 때 10년 정도의 시간 동안 벤츠를 무려 2천억 원치를 판매하신 분이에요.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판매하셨겠죠. 예를 들면 5년에 1,000억 원 정도씩 판매하셨다면 지금은 거의 뭐 3천억 원에 육박한 벤츠를 판매하셨을 것 같은데, 그 당시 제가 어쨌든 만났을 때는 10년 동안 2천억 원치 벤츠를 판매하신 분. 그렇게 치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죠. 10년에 2천억이면 평균적으로 1년에 200억, 벤츠 한 대의 값을 1억 원 이라고 친다면 평균적으로 1년에 200건의 계약을 체결한다. 그럼 지난 10년간 이틀에 한 대꼴 이상의 계약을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계속 체결해 오셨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정말 국내에서 탑 세일즈맨인데요. 이분에게 질문도 드리고 대화를 하면서 제가 그때 인터뷰 촬영도 했던 영상도 있는데, 그때 정말 인상적이었던 대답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저는 시간 관리가 참 궁금했어요. 세일즈를 할 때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특히 기존 고객을 관리를 위해서 쏟아붓는 시간과 신규 고객 관리를 위해서 쏟아붓는 시간을 몇 대 몇으로 배분하고 분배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세일즈 협상을 합니다. 기존 고객이 있고 신규 고객이 있는데 본인의 시간이 11대 몇 대 몇 정도로 분배하는 게 가장 적절할까요? 물론 본인의 세일즈의 스타일, 그리고 B2B인지 B2C인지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B2B라면 기존 고객 관리에 더 시간을 쏟아부을 거고, B2C라면 신규 고객을 위해서 사실은 꽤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된단 말이죠. 근데 벤츠를 판매하시는 분이니까 B2C가 많겠죠. 물론 법인 고객 차력도 있겠지만. 자, 신동일 이사님이 그 당시에 이야기했던 것은 기존 고객 관리를 위해서 9의 시간을 쓰고 신규 고객 관리를 위해서 1의 시간을 쓴다. 9대 1이다. 본인이 5대 5도 해보고 4대 6, 6대 4, 7대 3, 3대 7 다 해봤대요. 근데 기존 고객 관리를 위해서 시간을 9를 쏟을 때 가장 세일즈가 잘 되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신규 고객 관리 한 명을 얻어내기 위해서 기존 고객 관리에 쏟는 시간이 6배를 쏟아부어야 겨우 한 명의 신규 고객이 걸려온다는 건 거죠. 그렇다면 시간의 효율적인 측면에서 나를 선택하고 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고 나에게 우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나의 시간의 절대적인 시간을 쏟아붓는 것이 그 다음 세일즈를 이끌어내고 그 다음에 연관된 사람들에게 알리고 하는데 훨씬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결과가 좋다는 거. 9대1의 법칙. 이거는 신동일 이사님뿐만 아니고 제가 B2B 세일즈의 정말 마스터라고 불릴 수 있는 머크라는 기업의 신동민 박사님 만날 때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나는 내성적인 영업자입니다 라는 책을 쓰신 B2B 영업의 대가 신동민 박사님도 9대1이다. 나는 9의 시간을 기존 고객에게 쏟아붓는다. 그것이 확률적으로 훨씬 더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9대1의 법칙. 이거는 여러분들 저는 세일즈뿐만 아니고 이거는 시간 관리의 비결인 것 같아요. 세일즈뿐만 아니고 관계도 마찬가지. 기존에 나를 잘 알고 나와 우호적인 관계가 있고 정말 내 사람에게 9의 시간을 쏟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한 1, 2 정도만 시간을 쏟는 게 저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또 적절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9대1 첫 번째. 두 번째, 세일즈 협상과 관련돼서 저는 첫인상에 대해서 여쭤봤어요. 벤츠 세일즈를 하심에 있어서 첫인상이 주는 임팩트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중요한지, 첫 5분 동안의 그런 첫인상이 세일즈 결과에 몇 퍼센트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제가 여쭤봤더니 적어도 70%는 아닐까요? 70%는 넘지 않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첫인상이 주는 임팩트가 결과에 미치는 영향이 적어도 70%다. 여러분들 그 첫인상의 순간에 생각보다 정말 많은 것들이 파악됩니다. 저 사람 생긴 거는 어떤지, 저 사람 표정은 어떤지, 저 사람 말투는 어떤지, 저 사람 자신감은 있는지, 저 사람 전문성은 있는지, 저 사람 깔끔한지, 저 사람 말은 잘하는지, 저 사람이 내 이야기는 듣고 있는지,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여러분 너무나 많은 것들이 그 첫인상에 정말 순식간에 파악이 돼버려요. 그리고 그 첫인상은 되돌릴 수 없고 바꿀 수도 없죠. 두 번째 인상, 세 번째 인상, 네 번째 인상은 첫인상에 비하면 훨씬 더 임팩트가 적어요. 그 첫날 만났던 그 첫인상의 기억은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만나는 자리다, 첫인상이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준비를 해서 가야 된다는 건 거죠. 기본적으로 외모도 좀 기본적으로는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죠? 외모를 내가 막 가꾸고 꾸미고 팩하라는 게 아니고 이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방식의 외모. 예를 들면 스타트업 대표다. 비교적 자유로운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다. 대표도 사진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청바지에 검정색 티를 입고 있다. 나도 좀 캐주얼하게 깔끔하게 가야 되겠구나. 근데 뭐 인터뷰나 이런 거 뒤져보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나 이런 데도 보니까 주로 이제 셔츠를 입고 그다음 정장 차림에 그렇게 나오시는 분이다. 그럼 나도 셔츠 입고 적어도 비즈니스 캐주얼이나 정장 느낌으로 해서 첫 미팅에 나가야 되겠죠. 그런 것들도 우리가 밸런스를 좀 맞춰줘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상대방과 mutual된 부분이 있는지, 그리고 mutual되는 지인들이 있는지, 그리고 공통의 지인들, 그리고 상대방과 관련된 어떤 자료나 정보나 레퍼런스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좀 준비를 해 가야 되겠죠. 그죠?
외모적인 부분, 그 다음에 사전에 얻을 수 있는 정보, 지식, 그 다음에 함께 알 수 있는 지인들, 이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준비를 해 가야 될 거고, 세 번째는 어떤 대화를 나눌 것인지. 그래서 뭐 다 준비를 했는데 대화를 막상 시작하니까 어버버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첫인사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처음에 서로 좀 우호적인 분위기에서 시작할 수 있게 어떤 부분을 칭찬해주고 먼저 인정해 줄 것인지, 그 스타트업이나 그 기업에 대해서 인정해 줄 것인지, 대표님의 커리어에 대해서 인정해 줄 것인지, 인정을 해줄 수 있는 대화, 말들을 준비를 해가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어 나갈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한 5분 동안에 준비를 해가야 될 겁니다. 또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자료, 명함, 아니면 우리 쪽의 팜플렛 또는 뭐 계약서, 이렇게 준비 자료가 있다면 이런 부분들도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과정들이 저는 세일즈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이 되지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세일즈 협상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실전 세일즈에 있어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협상 전문가 류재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협상 테이블에서 밀리지 않는 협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최선의 솔루션 BNSG 협상스쿨 류재언의 협상스쿨.